만나서 반갑습니다. 조선의 과거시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조선의 양반은 과거시험에 합격해야 관리가 될 수 있고 관리가 되어야 양반 신분도 유지할 수 있었다. 고려에도 양반이 있었다. 그러나 고려의 지배층은 귀족이라는 용어가 훨씬 통용화되어 쓰이고 있다. 반면 조선의 지배층은 양반으로 통용된다. 양반과 귀족은 혼동되어 쓰이기도 하지만 다른 역사적 의미를 갖고 있다. 귀족과 양반의 차이는 귀족이 양반에 비해 훨씬 더 가문과 혈통을 중요시하는 세습적 신분층이라는 사실에 있다. 한번 귀족이 되면 대대로 귀족일 수 있다. 그러나 양반은 귀족만큼 대대로 양반일 수 있는 특권이 주어지지 않았다. 양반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가문과 혈통이라는 주어진 조건 못지않게 자기 자신의 개인적인 능력이 필요했다. 고려에도 관료 등용 시험으로 과거제가 있었다. 그러나 고려의 과거제는 관료 등용문으로 그다지 유용하지 않았다. 오히려 아버지가 관료이면 아들이 자동적으로 관료가 되는 음서제가 관리 등용문으로 더 널리 쓰였다. 고려에는 음서관리가 과거관리보다 많았다. 고려에서는 음서제로 관직이 세습되었고 따라서 귀족의 신분도 세습되었다. 물론 고려에서도 모든 관직이 세습되었던 것은 아니고 오품 이상의 관리여야만 그 자제가 과거를 통하지 않고 관리가 될 수 있었다. 그렇다 해도 가문과 혈통만으로 관료가 될 수 있고 자식에게 자신의 관직을 물려줄 수 있는 사회가 고려였다. 고려에서는 음서를 통해 관직에 나아가도 고위관료로 출세하는 데에 아무런 지장이 없었다. 고려의 고위관료는 대다수가 음서로 관직에 나간 사람들이었다. 조선의 양반도 가문의 혜택으로 관리가 되는 경우가 있었다. 아버지나 할아버지가 공신이거나 삼품 이상의 고위관료일 때는 자식이나 사위 중에서 한 명을 간단한 시험을 거쳐 관리에 임용했다. 그러나 오품 이상의 관료이면 그 자제에게 관직을 준 고려와 비교하면 조선에서는 가문의 혜택으로 관료가 될 수 있는 인원이 대폭 축소되었다. 게다가 조선시대에는 음서로 특채되어 관직에 나가봐야 하위직에 머무를 뿐 고위관료는 될 수 없었다. 조선시대에는 관직 중에서도 엘리트 코스를 거쳐 권력의 최정점인 재상의 반열에 오르려면 자신의 실력으로 과거 시험을 통과해야만 했다. 따라서 조선의 양반들은 무슨 수를 써서라도 과거 시험에 합격하려고 노력했다. 그만큼 조선의 양반 사회는 고려의 귀족 사회에 비해서 능력을 중요시했던 것이다. 조선에서는 능력이 없는 자는 양반 신분을 유지할 수가 없었다. 자신부터 사대 조상까지 그 사이에 관리가 없으면 그 집안은 양반 신분에서 자동 탈락되었다.
조선의 양반은 언제든지 신분이 과거시험에 합격하기까지의 긴 여정이었다. 양반가에 자식이 태어나면 다섯 살부터 과거시험 준비에 들어갔다. 어린아이는 한자를 깨치기 시작하여 동몽선습, 소미통감 등의 기초서를 배우고 난 후 본격적으로 사서삼경을 공부했다. 사서삼경은 과거시험의 기본 텍스트였다. 양반은 개인적 능력에 따라 차이는 있어도 대체로 삼십에서 서른다섯 살이 되어야 가까스로 과거에 합격했다. 조선의 양반은 보통 이십오 년에서 삼십 년 동안 오로지 과거시험 준비만 해야 했던 수험생이었던 것이다. 수십 년 과거시험을 준비한 양반들이 공부했던 과목들은 세 갈래였다. 먼저 사서삼경의 경학을 공부했다. 다음으로는 문장 실력을 테스트하는 사장 과목을 통과하기 위해 시와 문장을 공부했다. 그러나 경학에 해박하고 시문을 잘 짓는 것만으로는 부족했다. 현재 국가가 당면한 현안에 대해 자신의 의견을 답안으로 작성하는 책문시험도 있었다. 양반은 사서 삼경을 달달 외우고 고전의 멋진 글귀를 응용하여 문장을 지을 수 있어야 했고 국가 현안에 관한 나름의 식견이 있어야 했다. 경학과 문장 그리고 책문의 실력을 충분히 쌓은 후에야 수험생은 비로소 과거시험에 응시할 수 있었다. 과거시험은 예비시험과 본시험으로 나누어 치러졌다. 조선 양반들이 누구나 동경하는 관리인 문관에 등용되기 위해 수험생이 어떤 시험을 어떻게 치러야 합격하는지를 살펴보자. 먼저 예비시험인 소과를 치러야 했다. 소과는 단계별로는 일 차 시험인 초시와 이 차 시험인 복시가 있었고 시험 과목에 따라서는 생원시와 진사시로 나누어졌다. 생원시에서는 사서삼경을, 진사시에서는 문장 실력을 테스트했다. 생원시건 진사시건 어느 과목을 택할지는 응시자의 선택에 달렸다. 생원시에 합격하면 생원, 진사시에 합격하면 진사라는 호칭이 붙었다. 생원과 진사는 각각 백 명씩 뽑았다. 일 차 시험과 이 차 시험 두 번의 시험을 치러 소과를 통과한 사람이 본시험에 응시할 자격을 얻었다. 다음으로 본시험인 대과, 즉 문과를 치르게 된다. 응시생은 문과에 합격해야 관직에 나아갈 수 있었다. 문과를 통과하기는 만만치 않았다. 문과는 일 차, 이 차, 삼 차 시험으로 치러졌다. 응시생은 일 차 시험에서 경학, 문장, 생문의 과목을 통과해야 했다. 문과 일 차 시험의 합격자는 이백사십 명이었다. 이들 이백사십 명이 다시 이 차 시험을 치렀고 여기서 서른세 명이 추려졌다. 이 차 시험의 과목은 일 차 시험과 동일하지만 시험 보는 방식이 달랐다.
먼저 경학시험이 구두 테스트로 진행되었다. 시험관과 수험생이 마주 앉아 시험관의 질문에 수험생이 답하는 방식이었다. 이 구두 테스트에 합격해야만 다음 시험에 응시할 수 있었다. 여기서 탈락하면 이제껏 본 시험은 무효가 된다. 구두 테스트로 진행된 경학시험을 통과한 수험생은 문장과 책문시험을 보았다. 문장과 책문시험까지 통과하여 이 차 시험을 모두 통과한 서른세 명은 실제로 과거 시험에 합격한 것이었다. 마지막 문과의 삼 차 시험에서는 이 차 시험 합격자의 성적을 가릴 뿐이어서 여기서 떨어지는 일은 없었다. 이 삼 차 시험은 국왕이 참석한 가운데 치르는 시험이라 전시라 했다. 전시에서는 현재 국가가 봉착한 현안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를 묻는 문제가 주어졌다. 또다시 책문 시험을 치르는 것이다. 시험 문제는 국왕이 직접 출제하는 경우도 있고 시험관이 올린 문제 중에 국왕이 선택하는 경우도 있었다. 전시에서 삼십삼 인의 등급은 갑과 세 명, 을과 일곱 명, 병과 스물세 명으로 매겨졌다. 예비시험인 속과에 응시하여 본시험인 문과를 통과해 전시까지 온 수험생은 모두 다섯 번의 시험을 치른 셈이다. 갑과 일 등은 장원급제자라 불리었다. 장원급제자는 종육품에 제수되었다. 다른 급제자가 종구품에서 관리생활을 시작하는 것에 비해 자그마치 칠 년이나 단축된 품계를 받는 것이니 대단한 특별대우였다. 뿐만 아니라 장원급제자는 관직 중에서도 노른자위라 할 수 있는 청요직에 등용되었다. 청요직은 의정부, 이조, 병조, 사헌부, 사간원, 홍문관으로 조선의 핵심적인 권력기관이다. 여기서 근무해야 승진도 빠르고 권력의 핵심부에 이르러 재상까지 될 수 있었다. 갑과 일 등으로 장원급제를 한 사람이 한 번도 과거 시험에 떨어지지 않고 과거 합격의 평균 연령인 서른다섯 살에 합격했다면 그는 다섯 살 때부터 수험 준비를 시작하여 삼십 년간의 공부 끝에 다섯 번의 시험을 치르고 과거에 합격한 것이다. 과거 시험에 합격하기까지 참으로 길고 긴 여정을 밟아야 했던 것이다. 과거 시험에 합격하기는 쉽지 않았지만 일단 합격하면 누리는 특혜와 영광은 이루 말할 수 없었다. 또 과거 합격증이야말로 가장 확실하고 위력적인 양반 신분증이었다. 과거 합격자는 개인적으로는 관직에 나아가 관료로서 입신양명할 수 있는 기반을 잡았다. 뿐만 아니라 과거 합격자의 가문은 바로 그로 인해 양반 신분을 유지할 수 있었다. 사 대 조상으로부터 자신에 이르기까지 과거 합격자가 한 명도 없는 양반 가문은 양반 신분에서 자동 탈락되었기 때문이다. 나아가 전체 문중의 영광과 명예도 자신의 문중의 과거급제자가 몇 명인가에 달려 있었다. 예비시험에 지나지 않는 속과에만 급제해도 자랑스러운 합격이었다. 속과인 생원시나 진사시에만 합격해도 생원, 진사로 불리면서 양반 대접을 받을 수 있었기 때문이다. 조선에서 양반이 누리던 혜택을 연암 박지원은 양반전에서 조롱하듯 묘사했지만 후대를 사는 우리가 읽을 때는 매우 실감나는 묘사다. 다음은 양반전의 한 대목이다. 하늘이 백성을 낳음에 그 백성이 넷이다. 삼인 중에 가장 귀한 자는 양반이다. 양반이라 일컬으면 이익이 이보다 큰 것이 없다. 밭갈지 아니하고 장사하지 않는다. 문과 사를 대충 삼 년만 해도 크게는 문과에 합격하거나 적어도 진사가 된다. 문과의 합격패인 홍패는 두 자에 지나지 않으나 온갖 물건이 들어오니 돈자루라 하겠다. 진사는 서른에 첫 벼슬을 해도 음사로 웅부에 남행수령으로 가서 잘만 풀리면 귀는 일산 바람에 휘어지고 배는 구슬 같은 대답에 불러지며 방에서는 기생의 귀에 귀걸이를 달아주고 뜰에는 명악을 기른다. 시골에 사는 궁한 양반이라도 무엇이든 제 맘대로 할 수 있다. 이웃 소를 가져다 먼저 밭 갈고 마을 사람들을 불러다 김을 매게 해도 누가 감히 양반인 나를 거역하겠는가. 내 코에 횟가루를 붓고 상투를 잡아틀고 수염을 뽑아도 감히 원망하지 못한다. 이상 참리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